9%대 올라갔네요. 자, 전고점을 뚫을 거냐. 저는 일단 50%는 여기서 정리입니다. 50%는 익절하고요. 자, 손절가는 <clears throat> 6,800원을 손절가 잡고요. 한 번 더 전고점을 뚫어준다면은 뚫는다. 뚫는다 그러면은 잠깐만요. 뚫는다. 자, 오늘 익절을 해야 되냐? 네, 일단 50% 정리하시고요. 손절가 그렇게 잡고요. 한 번 더 들어 올리면은 이 부분에서 저항이 한번 나올 수 있으니까요. 한 번 더 들어 올려서 7,690원 이 자리에서 한번 저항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. 여기 한번 오면은 나머지 정리를 하시고 다시 한번 눌림목 주면은 이런 눌림목이 한번 다시 올 수 있어요. 눌림목 오면은 61선에서 한번 재진입을 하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 자, 61선에서 재진입을 한번 한다. 그렇게 보고 싸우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광명전기. 예. 남북경협 테마죠. 광명전기. 자, 지금 200일선 저항 맞고서 지금 오늘 윗꼬리 달고 음봉으로 내려왔는데, 자, 자산 대비 0.1% 저평가고요. 시총은 1,070억짜리인데 마진율은 약 5% 마진. 재무는 뭐 건전합니다. 자, 지금부터 얘는 5일선만 갖고 싸우세요. 이평선 5일선 갖고 싸운다. 자, 두산밥캣. 자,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가 들어가 있는 테마로 들어갈 수 있죠. 자, 지금 21선 터치하고 다시 들어 올리는데, 지금부터는 이평선은 5일선 갖고 싸우세요. 당분간 5일선 갖고 싸운다. 자, 대한항공. 자, 대한항공. 일단 영국에서는 합병에 대한 부분이 오케이를 났는데 지금 EU나 다른 나라에서 지금 그 부분이 아직 해결이 안 나서 좀 내려오고 있는데, 자, 지금부터는 5일선만 갖고 싸우세요. 휴스틸.
자, 21선 걸쳐 있는데 내일 음봉 떨어지면 안 됩니다. 조심들 하시고요. 21선 걸쳤냐? 못 걸쳤네요. 자, 21선 밑으로 한번 돌릴 거냐? 자, 손절가 오늘 최저가로 잡자고요. 오늘 최저가 6,110원으로 손절가 잡으시고요. 6,110원이요. 다시 한번 들어 올리면은 이 전고점을 뚫게 되면 그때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. 7,500원을 뚫는 모습이 보인다. 그러면 그때 다시 한번 체크를 하죠.